자, 이번 시간에는 블레이저 개발 환경 구축을 한번 실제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제 목소리로 되어 있는 강의 중에서 Visual Studio 설치 관련된 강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오픈되어 있는 게 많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서 블레이저 개발 환경 구축을 위한 Visual Studio와 Visual Studio Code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브라우저 열고요. 어디로 가냐면 worldwideweb.visualstudio.com으로 가면 됩니다. 그 중에서 다운로드 링크로 바로 가도 되고요. 그럼 visualstudio.com에 접속해보면 자동으로 Visual Studio하고 Visual Studio Code를 다운로드 해줄 수 있는 링크가 떠요. 그러면 최신 버전의 Visual Studio 저는 강의에서는 Visual Studio Community 2019를 사용을 하겠죠. 얘를 이제 클릭해서 다운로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최신 버전의 Visual Studio 2019를 설치하면 블레이저 개발 환경 구축이 끝납니다. 자, 실행 버튼 눌러서 다운로드한 실행 파일을 실행 버튼 눌러서 실행해 주고요. 그러면 얘에 대해서 설치를 해주면 돼. 웹 개발 환경 구축, 그 workload라고 하는데요. Visual Studio의 옵션 중에서 웹 개발 환경 ASP.NET 카테고리만 체크를 해 주시면 됩니다. 뭐 잠깐 한번 모양 보고 가죠. 그래서 Visual Studio의 최신 버전을 설치할 때 이제 workload는 C샵과 ASP.NET 두 가지 그냥 같이 체크할게요. 뭐 다른 것도 더 체크해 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Visual Studio Installer가 설치가 되고요. 자, Visual Studio Installer를 통해서 Visual Studio의 최신 버전을 업데이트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미 제 컴퓨터에는 Visual Studio가 이미 설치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다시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보여드리는 거고요. 잠깐 보면 현재 제 컴퓨터에는 이미 이제 Visual Studio 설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용을 업데이트만 해주면 되는데, 잠깐 업데이트 버튼 눌러서 Visual Studio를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이제 옵션들은 C샵과 ASP.NET, 그 Visual Studio의 workload에서 C샵과 ASP.NET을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 Visual Studio 2019 설치하기 이 주제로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에 검색해 보셔도 되고요. 그러면 제 목소리로 되어 있는 이제 수십 개의 동영상이 있을 겁니다. 이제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Visual Studio 2019를 설치하면 끝나요. 근데 이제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는 cross platform이다. 여러분들이 Windows 환경이 아니다. 그런데 대신 제 강의는 Windows 10 운영체제의 Visual Studio 2019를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좀 전에 갔었던 사이트에서 visualstudio.com 사이트로 가보면 Visual Studio 이제 Studio Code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윈도우즈용 버전으로 또는 리눅스용 버전으로 맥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일반 그 Visual Studio는 다 포함이 되어 있지만 Visual Studio Code를 설치해 주실 때는 추가적으로 뭐를 설치해 줘야 되냐면 .net 사이트에 가세요. 사이트 이름 자체가 이제 URL이 dot.net 사이트예요. .net 사이트 가보면 자동으로 redirection 되면서 여기에 다운로드 링크에 들어가세요. 이제 .NET Core SDK, .NET Core 3.1에 이제 다운로드 .NET Core SDK 3.1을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NET Core 3.1 SDK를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내용 자체는 어떻게 보면 Visual Studio의 최신 버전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발 환경 구축은 앞서서 우리가 슬라이드에서도 제가 강의 소개 시간에 슬라이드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크게 딱 그거예요. 네. Visual Studio 2019의 최신 버전을 ASP.NET C샵과 ASP.NET Workload 옵션을 선택해서 설치를 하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Visual Studio Code와 그 다음에 .NET Core 3.1 SDK 이상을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즉 그냥 강의를 여러분들 듣는 시점에서는 가장 최신 버전의 .NET Core 3.0 SDK와 Visual Studio Code, Visual Studio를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NET Core SDK를 다운로드 받고 Visual Studio Code도 다운로드 받고 하는데요. 일단 강의에서는 뭐를 기준으로 삼는다? 이제 Visual Studio 2019 최신 버전을 기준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설치가 다 완료되는 화면으로 넘어가고요. 한번 Blazor Hello World를 한번 찍어보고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설치가 완료가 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제 강의에서는 이제 Windows 10 운영체제에 Visual Studio 2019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Blazor는 어쨌든 뭐 cross platform이며 open source이며 cross platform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리눅스라든가 맥에서 Visual Studio Code로 Blazor를 개발해 줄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뭐 제 강의에서는 Windows 10에 이제 Visual Studio 2019로 진행한다라는 것을 기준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강의 듣는 시점에서는 블레이저 개발 환경 구축은 다른 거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Visual Studio 2019 최신 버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는 것처럼요. 근데 이미 제 거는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렇게 뜨는데요. 어쨌든 workload, 어떤 workload를 선택하면 되냐면 이제 잠시 후에 이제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C샵과 ASP.NET workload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운로드가 완료되고 설치가 완료가 되었네요. 자, 설치 완료되었고요. 잠깐 수정 버튼 눌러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수정 버튼 눌러서 들어오면 요거, 자, workload 탭에서 처음에 Visual Studio 설치할 때 ASP.NET 및 웹 개발 얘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NET 데스크톱 개발에서 C# 요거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물론 이건 없어도 상관없어요. 요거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요. 어쨌든 C# ASP.NET 및 웹 개발과 .NET 데스크톱 개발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개별 구성 요소를 한번 볼까요? 개별 구성 요소를 보면 .NET Core 3.1 SDK가 이렇게 설치가 돼요. 예, 이미 이제 최신 버전의 Visual Studio를 설치하게 되면 .NET Core 3.1 SDK가 포함이 돼서 설치가 된다. 뭐 그러면 그 자체가 블레이저의 개발 환경 구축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터미널 열어서 .NET 대시 대시 버전을 잠깐 보면 3.1 이상 되어 있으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Visual Studio를 사용해서 Visual Studio 2019를 실행하고요. 자, 새 프로젝트 만들기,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시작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Visual Studio의 최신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 상태고요. 뭐 내부 버전으로 보면 16.4.1 버전이고요. 여러분들이 강의 듣는 시점에서는 저보다 훨씬 더 높은 버전이 일 테니까요. 자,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그래서 여기서 쭉 template을 검색을 해보면 되는데, clean 잠깐 모두 지우개 해서 검색을 해보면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C샵을 선택했고 여기서 블레이저 검색해 주시면 돼요. 예. 블레이저 검색해 보면 Blazor 앱이라는 이름으로 하나 나와요. 그래서 ASP.NET Core 앱의 서버 또는 WebAssembly의 브라우저에서 실행되는 Blazor 앱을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 template입니다. 이 template은 다양한 동적 UI, 즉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포함된 웹 앱을 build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Blazor 앱 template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여기 보면 서버 또는 WebAssembly, 서버 또는 클라이언트 두 가지 방식의 블레이저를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버튼 누르면 제가 이제 강의에서는 Blazor 앱을 기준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lazor 앱이라는 이름의 Blazor 앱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버전은요, 만들기 버튼 누르면 버전은 나오는데요. 제가 강의에서 만들다 보니까 강의에서는 블레이저 3.0 버전으로 했었어요. 근데 3.1이 의외로 빠른 시간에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3.0으로 만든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현재 강의 시점에서는 무시를 해주시고요. 3.1 버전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블레이저 클라이언트 앱은 지금 저는 이제 template을 안 깔아놓은 거예요. 따로 이제 추가적으로 깔 수 있는데요. 현재 강의 시점에서, 현재 강의에서는 블레이저 클라이언트 앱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블레이저 서버 앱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만들 때 이제 변경 버튼 눌러서 개별 사용자 계정으로 single page application에 이제 회원 전용, 회원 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관련된 기본적인 기능은 포함을 시켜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경 버튼 눌러서 개별 사용자 계정을 선택을 하고 만드는 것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급 탭에서는 HTTPS 기본 구성이고요. Docker 사용하지 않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제 강의에서는 Docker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만들기 버튼 눌러서 블레이저, 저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에 블레이저 앱이라는 이름의 블레이저 앱을 만들었어요. .NET Core 3.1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최종적으로 이제 완성되는 소스는 제 GitHub의 블레이저 앱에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GitHub의 블레이저 앱 경로에 가서 관련된 소스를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는 강의 소스에서 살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블레이저 앱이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여기를 더블 클릭해 볼까요? 프로젝트를 더블 클릭해 보면 이렇게 보면 .NET Core 3.1 또는 프로젝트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의 속성에서 .NET Core 3.1을 사용하는 것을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ET 대상 프레임워크는 .NET Core 3.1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잠시의 시간이 지나면 관련된 종속성들이, 의존성들이 해결이 됩니다. 프레임워크는 기본적으로 블레이저는 엔진 자체가 .NET Core의 ASP.NET Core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패키지들은 관련된 기본 패키지들이 회원 가입 관련된 ASP.NET Core Identity UI와 Entity Framework Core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등등등. 뭐 분석기는 뭔가요? 예, analyzer가 하나 이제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근데 뭐 코드 이상 있으면 얘가 이제 노란색 뜨겠죠. 자, 어쨌든 기본 모양으로 프로젝트 만들었고요. 뭐 areas 폴더, 회원가입 관련된 기능들이 숨겨져 있는 거고요. 이제 데이터 폴더 역시 뭐 이제 우리가 인증을 포함해서 만들다 보니까 만들어진 거고요. 중요한 건 pages 폴더에서 우리가 어떤 각각의 페이지들을 만들어 갈 거고요. shared 폴더는 공통적인 페이지들이 shared 폴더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으로 만들어져 있는 프로젝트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시작 페이지로 설정해 놓고요.
컨트롤 F5 버튼 눌러서 single page application을 우리가 실행을 하는 겁니다. Angular, React, Vue.js, jQuery 등에서 우리가 만약에 단일 페이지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다 하시면 이제 뭐가 유용하냐면 그 블레이저 앱이 굉장히 빠르게 쉽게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것을 볼 수 있어요. npm 패키지를 설치하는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프로젝트가 진행이 돼요. 이제 프로젝트를 처음 실행하게 되면 이 프로젝트는 SSL을 사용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브라우저에서 SSL 경고를 피하려면 IIS Express에서 생성한 자체 서명된 인증서를 신뢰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IIS Express SSL 인증서를 신뢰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신뢰해야 되죠. 예, 이 메시지를 다시 표시하람 예 버튼 눌러서 신뢰하고요. 설치 인증서를 그냥 테스트용 인증서를 설치해서 localhost이지만 HTTPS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열쇠 모양도 잘 돼 있고요. 자, 그러면 블레이저 앱의 home counter fetch data를 갖는 페이지, 이거 새로 고침이 아니에요. 페이지가 새로 고침이 되지 않습니다. 처음에 한번 딱 load 되면 그 다음서부터는 페이지 여기 이제 새로 고침이 아니라 single page application에서 필요한 부분만 load가 되는 형태대로 여기 부분만 load가 되는 형태대로 페이지가 실행이 된다는 거죠. 제가 이제 F12번 눌러서 잠깐 실행하고요. 네트워크 쪽에 잠깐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세션을 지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홈페이지에서 카운터 페이지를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릭하게 되면 뭐 더 이상 이제 내용 읽어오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 fetch data. 그 다음에 이거 이제 한번 이제 읽어왔었던 정보이기 때문에 그 다음 내부적으로 어쨌든 한번 이제 페이지 load 했을 때 값을 이제 읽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 있냐, content 형식의 모드인데 잠깐만요. 이거 처음에 load할 때 쭉 읽어오는데 뭐 이제 폰트 같은 거 읽어오고요. 폰트 같은 거 읽어오고요. 그 다음에 JSON 데이터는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잠깐만요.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 갔다가 카운터 페이지 왔다가 뭐 바로 실행되고 fetch data 왔을 때 JSON 데이터가 하나 안 보여지네요. 예. 뭐 일단 보류. 뭐 보류가 아니라 일단은 제가 지금 평상시에 크롬 쓰는데 엣지 오니까 조금 메뉴가 헷갈리네요. 자, 어쨌든 home counter fetch data를 쓰는 이렇게 이제 기본 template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기본 template이 만들어지고 single page application으로 이렇게 실행이 돼요. 심지어는 이제 회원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기능까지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회원가입 한번 해보고요. 물론 이제 이거는 ASP.NET Core Identity 기능에서 약간 요것만 이제 페이지 redirection 되는데요.
제가 a@a.com이라는 이름의 회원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회원가입, 로그인, 회원가입하고 자, 관련된 회원가입하는 순간에 Entity Framework Core Migration 기능에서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를 해주면 이제 관련된 데이터베이스하고 local DB에 관련된 데이터베이스하고 테이블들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됐고요. 그러면 다시요. 로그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laughs> 제가 패스워드를 틀리게 입력했나 본데, 예. 이런 경우도 있군요. 예. 다시요. 회원가입이 안 됐었나요? 예. 다시요. 그래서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제가 이 메시지를 못 봤군요. 실제 이메일인지 아닌지 해서 이거를 클릭을 해 줬어야 되네요. 예. 이 링크를 클릭해 주었어야 되는데 이메일이 confirm 되고요. 다시요. 제가 하나 저 메시지 못 보고 confirm 시켜주는 것을 링크를 클릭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c@c.com으로 회원가입, 로그인, 로그아웃을 이렇게 구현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로그아웃까지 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형태의 single page application 만들어 줄 수 있고요. 그러면 페이지 만들 때는 하나의 어떤 페이지 만들 때는 pages 폴더에다가 여러분들 만들어 주시면 돼요. 뭐 서브 폴더를 만들어 주셔도 되겠고요. 그래서 pages 폴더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항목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Visual Studio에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파일 만들어 놓고 확장자만 Razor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Hello World 하나 만들어 볼까요? Hello world razor 확장명을 갖는 파일을 만들어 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럼 Hello World 페이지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얘를 실행했을 때는 at page 지시문을 사용해서요. 여러분들이 그 경로를 routing을 잡아주시면 돼요. 나는 우리 웹사이트 땅 실행시켰을 때 root에서 hello world라고 땅 치면 현재 페이지로 들어오게 하고 싶다. 이렇게 at page 지시문으로. 그러면 폴더는 어디에 둬도 상관없는 구조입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실행시켜 주고요.
실행시켜주고 직접 타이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경로에 넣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hello world라고 직접 타이핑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hello world가 페이지가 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 레이아웃을 상속을 받은 다음에요. 그럼 그런 것을 뭐 내비게이션 메뉴에서 요만큼을 A 태그로 해도 되고요. 내비게이션 링크라는 게 있네요. 요 한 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예를 들면 hello world라고 하는데 뭐 내비게이션 링크로 해도 되고 A 태그로 해도 되고요. A 태그에 href를 hello world라고 이렇게 주도록 하죠. 이렇게 A 태그 또는 내비게이션 링크를 주셔도 되는 거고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보면 우리가 뭐 프로젝트 만들고 페이지 만들고 내비게이션 메뉴에 등록하고 이렇게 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해볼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만의 이제 어떤 이제 Hello World라는 이름의 하나의 페이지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예. 그럼 여기다가 어떤 기능들을 만들어 가면 되는데요. 예. 그래서 하나의 Razor라는 거는 뭐뭐뭐다 hello world razor 파일 하나 만들었다. 그럼 이 Razor 자체가 뭐다? Razor 자체가 말 그대로 하나의 component이면서 하나의 페이지로 사용이 될 수도 있고요. 이제 하나의 component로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Hello World라는 것은 하나의 페이지로도 사용했지만 예를 들면 홈페이지가 어디 있어요? 인덱스 페이지에서 같은 경우에 있는 Hello World라는 이름의 페이지 component를 여기 자리에서 한번 출력하자. 이렇게 포함을 시켜서 인덱스 페이지에서 Hello World 페이지를 여기 자리에 포함을 시켜서 호출을 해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하나의 이제 Razor component는 하나의 페이지이면서 이렇게 요만큼 기능 Hello World라는 이름의 기능이 홈페이지에 요만큼 포함돼서 실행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즉 Razor component는 하나의 component이면서 하나의 페이지이면서 하나의 component가 될 수가 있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익숙하게 이제 익숙해 이 그 블레이저 프로젝트를 익숙하게 하나씩 하나씩 다뤄가면서 서서히 아는 방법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강의 목적은 블레이저를 사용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거지 블레이저 자체를 만드는 것을 우리가 공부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블레이저 자체를 만드는 거, C샵과 블레이저 자체를 만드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개발자 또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이제 블레이저는 GitHub에 소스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소스에 대해서 직접 뭐 이제 contribution을 하는 contribution 개발자들이 하는 거지. 일단은 제 강의의 포커스는 블레이저, C샵과 블레이저를 사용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거에 항상 포커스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Hello World란 이름으로 하나를 만들어 봤고요. 하나의 페이지이자 하나의 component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pages 폴더에 수십, 수백 개의 Razor 파일을 sub 폴더까지 만들어서 자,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이제 페이지 폴더에다가 우리가 앞으로 pages 폴더, 뭐 shared 폴더, 데이터 폴더 등등등 또는 또 다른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블레이저의 기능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레이저 개발 환경 구축 및 Hello World 만들어 보는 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뭐 이제 다음 시간에 미리 보기 세미나 용도로 한번 진행해 보고요. 계속해서 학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